베트남 최대 쇼핑몰 빈콤 센터에 왔습니다. 높이가 어마어마하네요. 여기에 가족들하고 그 지하 아이스링크에 왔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4월 30일 베트남 휴일입니다. 사람들이 좀 있네요. <clears throat> 오. 사이즈가 탈만 하겠는데요. 그러면 비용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얘들아 안녕. 스케이트 빌리는 비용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아이들은 10만 동, 한국 돈으로 5,000원이네요. 어른은 약 8,000원, 보호자는 약 1,500원. 오늘 같은 토요일이나 일요일, 휴일에는 아이들은 7,500원, 성인은 11,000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스케이트 빌리는 게 한 1,500원 정도 하네요. 썰매 빌리는 건 3,000원 또는 2,000원.
그러면 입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입구구나.